싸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못 가겠어. 그러면은 옷 갈아입고 저기 잠시 바다에 들어가서 볼까?
일 분 동안 숨 참는 거 연습하고 들어가라.
연지야.
아, 빼고, 아, 빼고, 우와.
아, 연지야. 어. 연지야, 여기 어디예요? 바다 왔어요? 오늘은 갯벌 체험장에 왔습니다.
햄이다.
개미 아니야. 꽃, 꽃게.
까가다. 꽃게.
꽃게 해봐.
꽃게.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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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꽃게.
꽃게 잡으러 가자.
뿌이, 연지 뿌이. 연지 뿌이. 에휴.
야, 에휴 하지 마라. 쳐다본다 이거.
아니, 계속 재호 닮은 것 같아가지고.
자, 카메라 on. 하나, 둘, 셋. 연진의 갯벌 체험. 아, 예, 아이. 갯벌 체험할 때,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우리 연진의 갯벌 체험. 야! 바지락은 땅속 깊이 판다고 나오는 게 아니래. 깊이 파지 말고 넓게 얕게 파면 나온대.
어, 넓게 얇게 사야
어, 예, 그냥 파는 대로 나온대요. 파는 대로.
네. 네. 음, 여기 있다.
오, 숨이 잘 찬데? <laughs> 힘 좋은 거 봐. 씨.
이건 뭐야? 이거 아이가.
이거 뭐야? 돌이지?
응, 응. 어, 돌. 요!
어! 나이스, 나이스.
잘 나온다. 어?
예, 엄청 잘 나오는데, 누나?
여기 있다. 이거 아니야?
어.
근데 왜 입을 다 닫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입 닫고 있어야지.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럼 맞나 보다.
뭐예요? 지금 조과가 빵이에요. 응?
똥손이네.
복장은 여기 현지인 같은데? 여기 구멍 보여? 여기 안에 뭐 있을까? 꽃게 있다, 꽃게. 파볼래?
오, 전화다.
응?
전화다.
나왔어? 안 나왔는데?
애기 꽃게 있어도 못
나 하나도 못 어, 잘 나와.
잘 나와?
엄마 꽃게 잡았어.
우와, 꽃게다.
꽃게는 어떻게 기어가?
어. <laughs> 잘 잡는 거 봐.
이거 집어볼래?
연지 잡아봐.
자, 하나, 둘, 셋.
꽃게.
어.
아이고, 아, 떨어졌네. 아!
우자.
어.
우자. 어떻게 해요, 지렁이는?
우와, 연지 지렁이.
시연이.
은경 어때? 대왕조개.
하나도 못 잤어. 하나.
와, 크다.
와, 크다.
야, 진짜 큰데 이거? 사이즈? 근데?
시연, 사치, 시연이.
연지 잘 캐고 있어요?
여보, 여보, 이거 봐봐. 이야.
우와, 대박 크다.
진짜 크지? 이거 이름 뭐야?
맛있겠다. 바지락이지.
야, 이상하게 물가 쪽에 또 없다, 이거.
야, 물가 쪽에 없다고 했잖아.
마리도 못 잡았어.
야, 저기 바다다, 바다.
가자.
물 밟아보세요.
가구다. 바다야.
저기로 가볼까? 이리 와봐.
연지 시원해?
아빠,
응, 응, 응. 낮은 포기 못하는구나. 응.
엄마도 봐요.
<laughs> 엄마한테 갈래요? 엄마 저기 있어.
사촌, 사촌 봐봐.
어?
사촌 봐.
삼촌? 삼촌 봐. 힘으로 저 파, 파지기는 거 봐.
런.
<laughs> 여보 이거 봐. <laughs> 야, 방금 왕건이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찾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찾아보세요.
연지 여기서 찾아보자. 이리 와봐. 여기 삼촌이 판대에서 조개 한번 찾아봐.
나 그게, 그게 나 그게.
이거? 꽃게 어디 있었어?
그게 안에 있었어.
여기 안에?
연지 꽃게 봤어요?
응.
어디 있었어?
꽃게 어디 있어? 삼촌이, 삼촌이 잡아줄게.
아기 꽃게 잡아주세요.
아기 꽃게 찾아줄래? 야, 이거 오래 못하겠다.
연지 쉬는 중이에요? <laughs> 엄마는 파고 있고?
야, 여기 너 체험하려고 왔지.
<laughs>
엄마 이렇게 노동하려고 온 거 아닌데.
아빠 꽃게다.
꽃게 탈출하는데요?
넌 못 지나가.
굴을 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게 진짜 맛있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진짜 맛있어. 좀 잡으셨어?
어.
어, 좀 다 채워가네?
연지 할머니 쪽에 나와주세요. 어, 연지야. 할머니 쪽에 나와주세요. 할머니 쪽에 나와주세요. 할머니 쪽에 나와주세요.
잘하고 있었어?
아, 미쳐버리겠네.
나 모래 뱉는 줄 알았어. 연지가 이렇게 찾아줬어.
오, 굴 캤어요, 굴.
어디 저기서?
응.
와, 개, 에, 무서워.
무서워.
야, 그래 큰 게 있잖아.
어, 굴, 굴.
그네. 굴도 캤어?
어.
네가 캐는데 소질이 있다.
<laughs>
잘하네.
네가 소질이 있어. 네 어촌이나 딱 그 자연인 하면 잘하겠네.
여보, 금방 다 채우겠지? 이것도 채워주세요. 어?
이거 나는 왜 두 방이야?
<laughs>
연지 거 연지가 하라 그래. 나 너무 힘들어. 너도 좀 해봐 앉아서.
연지야.
호미로 엄마 얼굴 긁으려고 하고.
<laughs>
저기 저기 그냥 저기 의자를 들고 오든가.
나이 좀 생각하셔야죠. <laughs>
새끼야, 아직 이팔 후이라.
언니 먼저 앉아 계세요.
수영아, 욕하지 마라. 삐 처리해야 된다.
<laughs> 이십팔 세.
수영아, 수영아, 가족 방송이다, 가족 방송. 와, 누나 자세 봐.
아, 힘들어.
<laughs> 삼촌 뭐예요?
뭐예요?
소라 잡았는데 소라.
우와, 이거 맛있다 이거.
너무 작은. 맛있나?
음. 우리 훈련 받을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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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많이 먹었거든. 이거 이거 존나 맛있다 이거. 그거 끓이면 진짜 맛있다.
이거랑 이거랑 또 다르네.
음.
이게 소라네.
이게 소라지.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그 그 소라고 이게 뭐 뭐라더라 뭐 고동인데 다 먹어도 돼?
먹어도 되는 거가 근데.
윤지 이거 뭐 이거 뭐냐?
아빠 살려주세요.
개불? 어디?
저기 안에 뭔데 저, 아, 저 이제 저 안에 뭐 뻐벅
아빠 살려주세요.
음, 뭐 아닌데.
보여주세요.
안 올려도 돼 연지. 올리지 마. 이 장화 때문에 안 젖어요.
먹을 수 있는 게가 이거.
뭐라 이거?
이거 속 있는 게가.
보자. 이거 소라게네. 이거는 맛없다 이거.
우와, 진짜 많이 했다.
이거 봐. 우와.
드디어 부모님을 데리고 왔구만.
야, 그만큼.
그렇게 불렀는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엄마 다치 한다요.
뭐라고?
그래도 여기 괜찮지?
엄마 다치.
엄마 좀 쉬자. 엄마는 어른이잖아. 이모랑 삼촌이랑 아빠한테 빨리빨리 개해.
누나
아니에요.
다음에 포항 가자.
포항에는 발가락으로 잡을 수 있어.
포항에는 거의 진짜 조개가 너무 마, 너무 많아서 문제다.
주, 어, 주먹만 발가락 우리 장비 없이 발가락으로 잡았어.
발가락으로 잡을 수 있다고?
은지야 모자 써야 돼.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누나 발가락으로 잡는 거 컨텐츠 한번 하자.
진짜 발가락으로 잡아.
재호 발톱, 발톱으로 해요. 재호 발톱 길어요.
아우 더러워.
아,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막 걷다가 발에 밟힌단 말이야.
그 얘기를 왜 하는데?
아 힘들어.
이게 다 파헤치는 데라서.
와.
아닌데요.
너나 하나도 안 했으면서 뭘 힘들어. 엄마 지금 무릎에 있으면서. 이제 이렇게 해봐. 많이 잡고 있어요.
난 놔줬어요.
여기 봐야지.
난 놔줬어요.
사랑해요.
살나요.
엄마 사랑해요.
엄마 태어나요.
엄마 낳아줘서 고마워요.
나와다
가스라이팅인가 이거?
어.
태어나요. 엄마 나와다.
연지는 하늘에서 온 뭐예요?
다, 다.
천사예요. 근데 네 아빠 허리 다쳤는데도 저렇게 입장권 낸 거 회수해 가려고 그러네. 연지야 지금 여기서 네가 제일 편해 보여. 엄마랑 이렇게 의자에 앉아가지고. 악덕 사장님.
또 타잖아.
악덕 사장님.
나 타다니.
네가 악덕 사장님이.
야, 깊게 파면 진짜 뭐...
아 따뜻하다. 뜨겁다. 여보 여기 가까이 와서 파봐.
어, 어, 힘들다.
힘내.
네 새끼야 몇 번 했다고 힘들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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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그래 우리는 지금 계속 하다가 지금.
나,
일어나면 안 돼. 일어나면 어지러워서.
<laughs> 맞아.
<laughs> 계속 누워있어야 돼.
요, 십, 십 분, 십 분에 이 정도인데?
맞아 맞아.
기어다니는.
힘들어.
어 더워?
힘들어요.
물 줘? 아빠 가방에 물 있어.
물 줄까, 이제?
그리고 연지 멀기면서 해야 된다.
자 이제 여보 물. 아빠 요술 가방에서 물 주세요.
어서 물 주세요.
짜잔. 야, 이거 일어나면 안 되네.
연지 마셔.
막 일어나면 안 돼. <laughs> 일어나면 안 돼.
야, 일어나려면 긴장하고 일어나라.
앉아있어야 돼.
그래 그 기립성 저혈압 온다.
아, 진짜 뜨겁다.
누가 코 똑 뜯어갔어요 연지? 자는 사이에 누가 훔쳐갔죠?
아빠.
아빠가 훔쳐가서 코?
아.
그 코가 없잖아요.
자, 새참 왔습니다. 새참. 자, 커피 한 모금씩. 커피 한 번 빠지고.
다시 한번 해봐. <laughs> 참 다시.
자, 새참 왔습니다. 새참. <laughs> 스타벅스 커피로 왔습니다. 스타벅스 커피.
다 마셨어 연지?
자, 누나도 갖다 줘. 누가 먹던 건지 모르겠는데.
살기 위해서 먹어야지.
야, 이게 이제 생존이다, 생존.
응.
아빠 보니 뚜뚜는
와, 잘하네. 아빠 고무 뚱뚱해 또.
왜 왜?
뭐야, 뭐야.
<laughs> 저걸
뭐야, 뭐야. 왜 그러고 있어?
야, 나온다, 나온다. 이렇게 이러면 빠진다.
뭐 누워있노, 갑자기.
누가 작업 쳐놨노?
살살 앉아라.
리클라이너인 줄 알았네. <laughs> 리클라이너 의자인 줄 알았네.
자, 앉아라. 가방 주고 임마.
누가 작업 쳐놨어?
야, 수영아, 이제 찍고 있어.
어. 응, 응, 저기 누나 인터뷰도 좀 따고 연지 인터뷰도 좀 따고. 난 하지 마라 힘들어. 저 가서 시민 인터뷰도 좀 한번 하고 온나.
김현지 씨? 아, 조현지 씨?
미쳤나 이씨.
<laughs>
아빠를 바꿔버리네.
<laughs> 연지 V V.
아, 따 이모 잘하네. 어. <laughs>
뭐 많지용.
나도 나도 왜 이렇게 깼어?
너무 힘을 많이 줬나 봐.
이거 나도 깼어 이거.
연지야 만족해?
재밌어?
만족합니까? <laughs> 뭐야 이거?
우리가
어, 여보. 홍합.
홍합? 홍합도 나와?
홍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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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
<laughs>
아니 근데 홍합은 다 깨져 있어.
아니에요, 이거 살아있어.
우와.
깜짝이야, 여보, 이런 것도 있어.
제가 연지 매기 살리려면 열심히 해라.
내가 우리 가족 다 먹여 살린다.
이럴 때만? 그래도 키 작은데 막 백삼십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그렇지, 거의 뭐 아스팔트 바라보고 걷는 거지 뭐.
그러니까.
야, 이제 그만해라.
아, 너무 열심히 했다. 미안하다.
요거는 누나 안 드실 거죠? 살려주자.
아니야.
뭐. 차 내릴 거 없으면 안 해도 되겠다.
이제 신발 닦고 가자.
어, 아니 신발 닦고.
진짜 너 옷이 안 젖었다가 열심히 안 했나 봐.
엄마
어? 하나도 옷이 안 젖었네? 좀.
연지야 재밌었어요? 아무것도 한 캔 게 없는데?
눈 나나 안나이.
오케이.
시방.
어? 뭐? 히딩?
시방. 시방 전망대.
아기 해주세요.
아기 상어 보여주세요. 아기 상어 보여주세요.
마구가 해주세요. 아기 해주세요.
아기 상어 보여줘요? 음. 한번 볼까?
응. 아빠도 다 했다?
아빠도 한번 볼까?
좋아, 좋아 더.
어, 보자, 다시 해봐. 느낌 왔다고?
많이 먹지 마.
아, 느낌 왔다.
바닷물이가.
<laughs>
오, 바닷물이네. <laughs> 이 맛이지.
맞지?
어, 훈련할 때 그 맛이네. 오, 깜짝이야.
아이, 그냥 잡아서 던져.
이제부터 심하려면 엄마한테 얘기해줘. 기저귀 없다. 기저귀 없다. 좀 더 내툴까? 좀 편해 보여.
팬티 안 가져왔어?
어.
시달이 없다. 엄마 시달이 없다.
기저귀 없다.
기저귀 안 가져왔네.
기저귀.
누가 누가 돌 줬어 이거? 누가 돌 줬어? 어?
야, 누가 돌 가져왔냐?
잘 안 보였나 봐.
우와, 팔아도 되겠는데?
솔직히 이런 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바지락 아닌데요?
하얀 게 바지락인데?
이거는 바지락 아니에요, 내가 볼 때.
그러니까 다른 같은.
네, 이게 바지락. 이 무늬가 바지락이고.
연지 지금 기분 최고다. 막 시원하고 막 맛있고.
뭘 봤어요, 아빠?
어, 많이 먹어.
어, 언니 여기 놔뒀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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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아, 저리 가세요. 안 돼요. 안 보여요. 안 돼, 안 돼. 아야, 안 보여요. 이렇게 바베큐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니, 이거 내 거. 팬티만 입자. 아,
우와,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지?
우와.
만약에 조금 더 싱거우면 이따 쌈장 더 넣으면 돼.
바지락 된장찌개.
연지 꿈나라 갔어요.
다 골라갔어?
응.
골라.
에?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계속 피임을 하다가 이제 갖자, 둘째를 갈자 해서 이제 뭐야 이거 이걸 왜 찍어 이거를.
그냥 여자들의 대화 내용을 좀.
아예 소리가 너무 야하잖아.
어, 얼굴 모자이크 해줘.
맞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모자이크 해줘. 그래서 피임을 하다가 피임을 이제 안 했죠.
어, 어.
계획을 해가지고.
근데 바로 생기나? 내 친구는 이제 아 애기 가져야지 했는데 안
응, 응.
우와.
가진 거야. 너무 충격 먹었대.
진짜요?
어, 그래서 아 이번 임신이다 했는데 테스트를 했는데 없어가지고 너무 놀랬대.
음.
그러고 나서 한 며칠 있다 아 몇 달을 그렇게 아, <laughs> 몇 달을 엄청 자, 좌절했지.
저게 다 넣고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언니? 네.
아 병원에 가야 되나? 막 이러고 있었는데 마음을 놓으니까 바로 생겨.
근데 생겼어요? 근데 저도 그런 거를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저도 친구들한테 얘기해주기를 너무 그런 거에 집착하지 말라. 그럼 절대 안 생긴다.
음 맞아 맞아.
그냥 사랑으로, 사랑으로, 사랑의 감정으로 하여라.
엄마 몸이 또 중요하니까.
그럼 생긴다. 제가 늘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다들 강박해가지고 막 시댁에서 뭐 나오라니, 뭐 어른들이 빨리 가지라니 이런 것 때문에 그런 의무적인 그런 게 있으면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잘 안 생기고.
건강하지 그렇지.
그냥 둘이 행복하게 살자 이렇게 해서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거는 생긴다. 그냥 이런 그럴 것 같아 내가.
와, 진짜 이런 숯 본지가 오랜만이다. 숯장난. 우와, 맛있겠다. 얼마 만에 이렇게 먹노?
이렇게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인데.
나도 진짜.
아, 개 맛있겠네. 응?
저기 있어요.
아,
저기 있어요. 위험해. 진짜 미끄럽더라 이 신발 신으면.
아,
진짜 미끄럽더라 이 신발 신으면.
또 사진 찍고.
진짜 미쳤다. 아, 배고파, 씨. 아,
맛있겠다. 미쳤는데?
아, 맥주가 최고지. Feel like.
나는 그렇지. 야, 비주얼 장난 아닌데.
물 줘요. 이제 소주, 소주 잔 들어가.
뭐야?
물 줄게, 아빠가. 삼촌이랑 이모랑 짠 하는 거야.
나
응.
어.
야, 짠하잔다.
어, 짠하지.
짠하잔다.
응.
짠.
아,
여보 이것도 다 찍어줘.
짠.
아,
네. 짠, 연지.
이거 소매? 소자 소매?
응. 응? 연지 원샷 때렸어?
아유.
오, 연지 약 안 먹어도 되겠네.
내가 사, 사기, 사기 기질 있어.
묻었어, 묻었어.
다 흘려놓고선.
음, 아, 쏟았어?
어.
어, 아빠 또 줄게. 기다려.
응.
인지 이제 살아났네. 다행이다. 진짜. 깜짝 놀랐네.
고기 줄까, 아가? 아가 고기 줄까? 아가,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아, 바지락 향 난다.
응.
음.
맛있다.
아니, 집에서 왔구나.
묻어주세요.
뜯어줘요. 어머니.
잠깐만, 막 체력.
그러니까 살아났다니까.
뭐야?
응. 아. 아.
연지 진짜 잘 되더라. 와.
수영이 내가 더 잘 노는데?
아, 나 졌어 연지한테.
연지 이모랑 삼촌이랑 뽀뽀할까?
연지랑 한번 하면 안 될까? 연지랑 삼촌 한번 안 돼?
누구랑 누구랑 그러면?
연지야.
이모 저도 뽑아요.
뽀뽀해. 뽀뽀해.
나 이모보다 삼촌, 아 이모랑 하고 싶은데.
삼촌이랑.
아 이모가 연지랑 하고 싶은데.
어? 아, 개웃기네. 연지야, 삼촌이랑 뽀뽀해. 그래, 해봐.
갑자기? 갑자기?
어, 연지가 맞다.
뽀뽀.
그럼 엄마는?
엄마랑 아빠랑 뽀뽀해?
엄마는? 네가 찍을 거야? 그거 네가 찍을 거야? 발 잡아.
반, 반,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하는 거 봐요.
연지는 누구랑 뽀뽀해?
연.
진하게, 진하게 한 번 더, 진하게 한 번
진하게 아주 그냥 진하게 아주.
연지야, 연지야.
더.
엄마랑 삼촌이랑 뽀뽀해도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모랑 아빠랑 뽀뽀해도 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오냐 박사님 그거는 안 되는 거랬어. 아니야. 연지야, 엄마랑 아빠 뽀뽀할게.
연지 누구 딸?
엄마,
오, 엄마 딸이야 이제. 아까 아빠 딸이라 했잖아.
엄마 아빠 딸. 엄마 아빠 딸.
뭐 담배?
어, 뭐야?
이거 담배?
잘 뵙겠습니다.
빅피엠이래.
네. 네.
아, 그러니까 절로 절로 해주는 밖에 없는데.
잘 뵙겠습니다, 사장님.
잘 피해. 아 진짜 웃긴다.
우와.
하늘에서 내가 내려왔어.
어디 내려왔어?
하늘에서. 야, 수영아 찐이다.
진짜? 열어봐.
이거 여기다 보여줘 이거. 대박이다.
와, 이거 저 신혼부부 드리겠습니다.
아니 오빠 불이 약간 좋은 거야?
어, 정력, 정력.
여자한테 좋은 거 아니야?
굴은 아니 남?
남자들도 좋아.
어, 이 피부에 좋고 정력에 좋다.
그냥 우유 우유.
오.
그런 거 필요 없어.
이거는 일단 우리 저 소영아
하늘에서 왔어. 이야.
별로 안 좋아요.
딸 낳고 싶냐, 아들 낳고 싶냐?
어, 나는 딸 낳아야지.
딸 낳고 싶어? 어, 그러면 딸 이게 좋다.
그렇지.
그래.
드세요.
고마워.
초록 찍어줘야 되는데.
모래가 같이 씹히네.
음, 이게 모래 없다. 맛있다. 나 옷 초록색인 줄 알았어.
조심 조심, 벽 잡고.
연지야, 이모랑 삼촌 해볼까? 이모랑 삼촌 해볼까?
약간 언니도 내 거야, 내 거야. 약간 남자 귀찮게.
아, 약간, 어, 약간 내릴 거다.
엄마, 아빠 뽑아.
어. 싫어, 질려.
실패.
와이파이.
바이바이.
에베, 에베,
응. 어, 아, 했어, 했어.
이모랑도 와이파이.
에베.
야, 소, 소, 소주 없는데?
삼촌이랑 와이파이, 삼촌이랑 와이파이.
어, 있어.
누나 소주.
공기.
잠시만 누나, 저, 저기 저기 좀 앉아 있어봐.
아빠 여기 앉아.
제가 앉을게.
아빠 여기 앉아.
수영아, 저기 앉아 있어.
아빠 여기 앉아. 아빠 여기 앉아.
응, 앉아.
안 됐어요?
앉아 있어요.
안 됐어요?
앉아 있어요.
시원하.
피아노 배우고 싶어?
그건 뭐야?
언니랑 수영이 선물.
뭐야?
아, 뭐야 이거 속옷이야 그러면?
선물 한번 까보실래요?
아, 일단 봐봐, 봐봐.
어?
아, 아 봐야 돼.
한번 봐봐, 까봐, 까봐, 까봐.
고민 많이 했어요, 언니, 근데.
어 진짜?
팬티 너무 야한 팬티 아니야?
심사숙고했어요.
아니에요, 그런 거 저희 못해요, 언니 그런 거.
우리 우리 팬티 아닌데. 어? 잠옷이야 잠옷.
아,
내 거예요.
네. 아, 니 거 아니야. 니 거 아니야.
아기가나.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이거고 나, 나는 이거고.
아기 것도 아니야. 아, 언니 거랑.
이거
어.
오, 오.
엄마 거야.
야 예쁘다 예쁘다.
팬티 괜찮습니다.
괜찮아? 어, 다행이다.
귀여워.
아씨. 다행이다.
아 마음에 든다.
아 영수.
아,
아, 진짜로 아니. 아, 진짜로.
아 진짜. 아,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야, 이게 찐이네. 뽀뽀 이제 뽀뽀 이러면.
이렇게 입는 거 맞?
아, 겁나 웃기네. 아, 진짜 괜, 괜찮아, 괜찮아?
어, 잘 입을게.
귀엽다.
괜찮아?
어 진짜.
누나 이제 소영이랑 입고 오세요.
이거를?
네.
너무 야한데?
<laughs>
야, 욕은 욕은 함께 하지 마라.
너무 야한데?
빨리 좀 애기를 좀.
아,
아이, 그런 거 아니에요, 언니. 부담.
아니 부담 주는 게 아니고.
부담 너무.
어.
잘 입겠습니다.
잘 입을게요.
에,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잘 입으세요. 애기 빨리 낳으시고.
아이고.
아니, 언니, 저 너무 원래는 진짜 고민한 게 이거랑 더 야한 거랑.
아니 우리 속옷 입고 그런 거 안 해. 어차피 벗어야지. 어차피 벗어야지. 벗겨야지.
그죠, 그죠.
아니 야, 속옷 입어 갔다야. 너무 무서워서 안 돼.
야.
나 힘들, 힘들더라고. 아, 다 똑같네.
쌈장.
아, 다 똑같네. 어, 고마워요.
나는 한 번도 같은 날 철 인사 만나본 적도 없고 베란다도 싫어.
어, 저도. 아, 베란다 저도 싫어.
나도 싫어.
근데 베란다에 사람 많이 없는데? 뭐야, 언니도 있는데 또?
어, 오?
아니야, 막.
지랄하고 있네.
나중에는 언니 많이 없는 거죠? 그죠?
난 너무 좋지.
나 진짜 난
아, 진짜. 언니, 언니, 하나 혹시. 아, 진짜 다행이다. 나 혹시 안 입을까봐.
연지 짠!
다행이다.
야, 짠! 짠! 귀여워, 귀여워.
와,
이거.
이게 이게
딸이 딸. 연지 친구야?
몽돌아, 안녕 해봐.
몽돌아 안녕.
나는 찌찌야.
나는 연지야.
나는 주연이야.
나는 초연지야. 아, 산채로? 어, 산채로. 우와, 맛있겠다. 바람에 핫도그.
영수 가운데 거 진짜 좋아.
어.
맛있어?
그 매운 간다.
자주 어머니 좋아하다.
뭐라고요?
몰라요.
짠. 없어졌다. 고맙습니다. 언제 뽀뽀해줘, 뽀뽀해줘.